호우, 카이입니다. 오늘은요, 바로 브롤 업데이트 소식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지금 본 게임에 적용이 됐고요. 일단은 보시면 뒤에 배경은 십 주년하고 슈퍼셀 S가 써있는 그런 신기한 배경이고요. 다음에 알아봐야 될 건 바로 브롤 패스요. 브롤 패스 요렇게 여기 게일도 나와 있고 스킨 상일 게일까지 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요렇게 그렇게 돼 있고, 맨 처음에 오면 요 대형 상자 하나 얻을 수 있다는 그거 하나 알아주시면 좋겠고, 이제 요 잠금 해제를 하면 되는 거고요. 다음에 퀘스트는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불로 구만 피해주기. 근데 이 불로 구만은요 되게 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되게 쉽고, 이제 브롤패스 전용 다이너도 있고, 딴 거는 다 브롤패스 전용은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 이 모티스랑 코코 이게 미디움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들어가시면
Yo, I'm in charge.
여기 요 표시가 떠있죠.
You wanna brawl?
표시, 체크 표시도 있고, 오시면 바로 바바리안 킹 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요 배경화면도 바뀐 거 엄청 예뻐요. 일단은 바바리안 킹 불을 사용하게 되면 조금 요렇게 생겼고, 공격도 조금 바뀌었어요.
You wanna brawl?
조금 뭔가 대포알 같이 바뀌었고, 다음에 이렇게 조금 화난 표시도 나오고, 공격했을 때 칼 이렇게 들고 가죠. 이렇게 공짜 스킨도 준다는 거. 그리고 제가 실험 한번 해봤거든요. 만약에 불이 없는 계정에는요 아예 이게 안 뜹니다. 그래가지고 왠지 개 불을 얻고 싶으신 분은 빨리 이백오십을 넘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리모델링,
I'll fix you up.
다음에 이제
Give me a beat. Power chord.
업데이트가 됐고, 뭐 가젯도 좀 몇 개가 변경이 됐죠. 대리 목소리도 나오고, 다음에 또 가젯 변경된 거랑 이제 모티스 또 이제 가젯이 조금 좋아졌고 움직임이 좀 달라졌죠.
Fly free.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이제 가젯을 쓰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
Dashingly handsome.
그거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fidget spinner 그런 것도 되게 좋아졌거든요.
Fly free, my pretties.
팔 비트도 안 깨진다고 합니다. 포탑이. 다음 다이너마이트도 이제 돌면서 할 수 있고, 다음에 다시 핫존이 돌아오게 됐죠. 다음에 여기 뉴스에 들어가 보시면 신규 뒤에 나올 유월 달에 나올 brawler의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그 친구 이름은요, 나니라는 친구 같은데요. 유월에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나니, 되게 신기한 이름이고 열대 스프라우트, 수호자 리코, 상인 게일 브롤패스 한정, 도적 모티스 나오고 크로마틱 등급, 다음에 퀘스트 보상, 네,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이백 토큰이 지금 이백오십 토큰으로 나와 있네요. 근데 핀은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아는 걸로는요. 그다음 새로 핫존 나왔고, 뭐, 뭐 재화랑 아케이브 뭐 일부 스킨이 뭐 스킨 저장소로 간다는 이름도 있고, 다음에 이렇게 바뀐 것 같아요. 저는 아직은 브롤 패스를 활성화는 안 할 것 같아요. 왠지 한 다음 시즌쯤에 업데이트 할 것 같아요. 칠월 달쯤 업데이트를 할 것 같고, 다음 이번에 가장 중요한 등급의 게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ld Gale's gonna make it snow. I'm a comin', I'm a comin'.
게일이 일 레벨 수준으로 그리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좀 만렙이 돼야 좋은 것 같은. 하지만 가젯은 엄청 사기죠. 점핑 트랩을 소환한다는 건 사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한 요 큰 요 쬐끄만 brawler, 쬐끄만 로보 brawler 한 세 줄 정도가
I might be slow, but I can sure make it snow.
로보를 열세 방을 때려야지 얘가 죽는 같아요.
I might be slow, but I can sure make it snow.
이게 조금 사기예요. 하지만 일 레벨로 하시는 걸 추천하지 않는 것 같, 안, 전 별로 추천 안 합니다. 다음에는 뭐 또 바뀐 점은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좀 바뀐 게 여기 전투 기록이 조금 바뀌었죠? 요 모션이. 그 다음에 핫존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핫존을 음 뭘로 플레이 해볼까요? 스프라우트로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
Commencing assignment.
컨트롤 럭하우스.
Nature.
아, 어, 본니? 아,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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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뭔데. 어, 본니 조금 힐링 같아 보여가지고, 어,
I like trees.
다음에 여기 모르게 나가보고요. 이렇게. 아, 맞네. 이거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좀 그런데? 아, 아, 많이 그런데. 아니, 이렇게 뭐 끝난 것도 이제 변경이 됩니다.
I like trees.
아니, 뭐 요렇게 할 때는 요렇게 삼십 개 뭐 사라고 하고 그렇게 돼 있고, 뭐 여기 핀들도 있네요. 핀. 뭐 요런 거 있고, 다음에 뭐 또 맵 같은 거 보면요, 여기 쟁그랩부터 봐드릴게요. 쟁그랩은 지금 조용했던 동네가 이렇게 바뀌게 되었고요. 다음에는 남은 공간 이렇게 두 개가 바뀌게 되었고, 다음에 하이스트는 꽉 막힌 도로, 다음에 대중교차로, 요 맵이 요 꽉 막힌 도로가 가장 특이한 맵이에요. 이따가 한번 플레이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바운티는 거미줄, 폭염 요렇게 됐고, 브롤볼은 딱히 바뀐 건 없고요. 다음에 시즈 팩토리가 엄청난 상자 공장, 울타리, 올리브 나무까지 요렇게 나왔고, 이렇게 된다. 한번 제가 아까 말씀드린 하이스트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저는 음, 바바리안 팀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거와 같이 상자가 여기 뭐냐 물쪽에서 되고 저희 스폰은 이쪽에 됩니다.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여기 샌디가 잠자고 있는데 이것도 그 디제이 프랭크와 똑같이 왠지 이제 샌디를 사용하는 사람이 나오면 사라질 것 같아요. 음, 어, 램프? 램프 나오고 저기 이 손잡이 로봇들이 있네요. 그 손잡이 로봇들이 저기 있습니다. 다음에 또 반대편을 보면은
You wanna brawl?
여기 스파이크 쬐끄맣게 있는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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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나요? 그리고 뭐 딴 거는 뭐 다 비슷하게 바뀐 것 같아요. 뭐 그거하고 제가 이제 변경, 변경된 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필수겠죠. 그동안 카이였습니다.